한지효 덕정중학교, 일 레인 양소담 용인중학교, 삼 레인 이주연 월배중학교, 사 레인 노현서 울산중학교, 오 레인 김서현 월배중학교, 육 레인 김학인 광주체육중학교, 칠 레인 이지우 울산중학교, 팔 레인 윤예소 강릉중학교. 네, 금메달 주인공 월배중학교 김서현 선수입니다. 네, 금메달 월배중학교 김서현, 은메달 울산중학교 노현서, 동메달 광주체육중학교 김아이, 아, 김아인 선수입니다.
여자중학교 백 미터 허들 동메달 광주체육중학교 김아이 십오 초 사팔, 은메달 울산중학교 노현서 십오 초 삼오, 금메달 월배중학교 김서연 십사 초 일이. 금메달 선수에게는 회장배 미즈노 런닝화 교환권이 수여됩니다. 여자 고등학교.